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빵호, 그리고 본명은 박용호입니다. 벌써 2024년도입니다. 와, 나이 먹었다. <laughs> 여러분들 2023년도 어땠어요? 저는 2023년도 별의별 일이 좀 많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2023년도는 되게 혼란스러웠다고 생각해요. 코로나19가 좀 안정화가 돼가지고 더 좋을 줄 알았는데 그 별의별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았어요. 많이 혼란스러웠고 안 좋은 드라마틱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 한 해가 좀 이상한 한 해라고 생각은 들었거든요. 되게 혼란스러운 연도라고 생각을 해요. 2024년도는 꼭 그런 일이 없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영상 편지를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제 주인분들, 제 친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재밌고 멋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2024년도도 파이팅하고 나이 먹었죠? 네, 나이 먹는 거 저도 싫어요. 그렇지만은 세월이 어떡하겠습니까? 나이 먹을수록 더 성숙해지는 사람이 되도록 해요. 저도 마찬가지고 그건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024년도 Happy New Year!